누구한테 말을 걸었는데 대답이 없으면 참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괜히 마음 상하기도 하고.
네. 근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야기에서는요. 이 부름에 대해서 아주 그냥 즉각적인 놀라운 반응이 나옵니다.
아, 그 유명한 장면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장 그 16절에서 20절이죠. 예수님이 첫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장면에 대한 흥미로운 해석을 담은 자료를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기대됩니다.
이 자료를 보면서 예수님이 왜 그 공적인 사역 시작하시기도 전에 제자들을 먼저 부르셨을까? 그리고 그 유명한 말이요. 사람을 낚는 어부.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네, 그 비유가 참 그렇죠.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 아니 어떻게 그렇게 즉각적으로 모든 걸 버리고 따를 수 있었는지 뭐 이런 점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보통 생각하면 당시 랍비들은 가르침을 시작하고 명성이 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아, 제자가 되겠습니다. 뭐 이랬잖아요.
네, 일반적으로는 그랬죠.
근데 이 자료를 보면 예수님은 순서가 반대예요. 사역 시작 전에 먼저 직접 찾아가서 부르셨다는 거죠. 이거 왜 그랬을까요?
네, 이 자료에서는 그 점을 하나님의 어떤 주도적인 계획, 이걸로 설명을 해요.
아, 계획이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찾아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계획 안에서 사람을 딱 정해서 부르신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 완벽한 사람을 부르시는 게 아니고요.
아, 그렇죠. 어부들이었으니까.
네, 평범하고 어쩌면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는 사람들을 먼저 부르셔서 당신의 일을 맡기시고 또 그 과정에서 성장시킨다, 이런 관점이에요. 이 제자들이 앞으로 하나님 나라 사역의 어떤 기초, 반석이 될 사람들이니까.
아, 기초를 먼저 다지셨군요.
네, 본격적인 활동 전에 먼저 이들을 세우는 작업이 필요했다. 뭐 이런 해석입니다.
그렇군요. 사람을 먼저 준비시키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 말씀 하시잖아요.
네, 그 유명한 비유죠.
이게 참 인상적인데 또 한편으론 궁금해요. 아니, 물고기한테 낚이는 건 죽음인데 사람을 낚는다니 이게 무슨 뜻일까? 좀 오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해석에서 아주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구약, 뭐 예레미야 16장 같은 곳을 보면 낚는다는 게 가끔 심판의 이미지로 쓰이기도 했어요, 실제로.
네, 그렇죠.
하지만 이 자료에서는 예수님이 여기서 사용하신 사람 낚는 어부는 그런 의미보다는 구출의 의미가 훨씬 강하다고 봐요.
아, 구출이요?
네, 제자들이 원래 어부였으니까 그들에게 제일 익숙한 그 고기 낚는 일의 의미를 완전히 전환시켜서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일로 바꿔주셨다는 거죠.
오, 의미의 전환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당시 사회적인 배경에서 사람 낚는 어부라는 표현이 혹시 지혜로운 교사나 현자를 가리키는 그런 은유로 쓰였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요.
아, 그런 의미도 있었을 수 있군요.
네, 또 아까 잠깐 언급했던 예레미야 16장을 좀 더 넓게 보면요. 그 심판 예고 바로 앞뒤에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회복, 뭐 새로운 출애굽 같은 약속이 있거든요.
아, 회복의 맥락이군요.
네, 그러니까 이 맥락까지 생각하면 예수님의 부르심은 단순히 심판이 아니라 흩어진 백성을 다시 모으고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훨씬 더 큰 구원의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결국은 세상을 치유하고 평화를 이루는 사명으로 부르셨다는 거죠.
와, 심판이 아니라 구출과 회복, 훨씬 희망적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런 엄청난 부르심에 대한 제자들 반응이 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듣자마자 즉시 따랐고 모든 걸 버려두고 따랐다고 하잖아요.
네, 그 즉각성이 대단하죠.
18절 보면 시몬이랑 안드레는 그물을 버렸고 20절에 야고보랑 요한은 배랑 품꾼들 그리고 심지어 아버지까지 버려두고 따랐다고 나와요. 이 버려둔 내용물이 좀 다른데 여기에도 뭔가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 자료는 바로 그 차이에 딱 주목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두 가지 차원의 버려둠 혹은 결단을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 차원이요?
네, 첫째는 그물을 버린 것. 이건 뭐 명확하죠. 생계수단, 즉 물질적인 안정과의 관계를 다시 설정하는 걸 의미한다고 봐요.
아, 물질적인 것.
네, 예수님을 따르는 게 이제 최우선순위가 되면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시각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이 자료에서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뭐 돈이나 성공, 학벌 같은 가치를 신앙보다 앞세우기 쉬운데 이 제자들의 모습이 큰 도전이 된다고 지적합니다.
그렇겠네요.
그리고 둘째는 아버지를 버려둔 것이죠. 이건 뭐 혈연 중심의 가족관계를 포함해서 모든 인간관계 역시 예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재편되어야 함을 보여준다고 해석해요.
관계의 재편?
네, 물론 이게 뭐 문자 그대로 가족을 내팽개치라는 뜻은 아니겠지만요.
그렇죠. 그건 아니겠죠.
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서는 때로는 가장 가까운 관계조차도 새로운 관점에서 보고 우선순위를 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 자신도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가족들에게조차 온전히 이해받지 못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기록이 있죠.
네. 결국 물질이든 인간관계든 이전에 나를 묶어두던 어떤 삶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는 과감함. 이게 제자도의 핵심이다. 뭐 이런 설명입니다.
와, 그러니까 그 즉각적인 반응이랑 모든 걸 내려놓는 모습이 단순히 충동적인 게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한 어떤 필수적인 자세? 뭐 그런 거랑 연결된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해석이 딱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이렇게 물질과 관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결단, 이게 먼저 있어야만 다른 사람의 생명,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을 다루는 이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을 감당할 자격과 준비가 된다는 거죠.
아, 내가 먼저 변해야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다.
그렇죠.
자기 자신이 먼저 세상적인 가치로부터 돌아서는 변화를 경험해야 다른 사람들을 진짜 생명으로 이끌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예수님의 첫 제자 부르심 사건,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0절에 대한 하나의 깊이 있는 해석을 쭉 따라가 봤습니다.
네.
사역에 앞서서 왜 사람을 먼저 부르셨는지 그 이유하고 사람 낚는 어부라는 비유에 담긴 그 구출과 회복의 의미,
네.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
네. 그리고 제자들이 보여준 그 즉각적이고 모든 것을 내던진 반응이 왜 그토록 중요했는지 여기에 대한 통찰을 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해석은 결국 우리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서 물질적인 안정이나 인간관계보다 더 높은 가치를 딱 선택했던 그 제자들의 과감한 결단을 보여주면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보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다시 조정해야 하는 그런 부르심이 온다면 당신에게 가장 내려놓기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이 질문을 잠시 마음에 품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